탁, 탁, 슝! 넘어지지 않고 자전거를 가르칠 수 있는 특별한 방법이 있습니다. 마틴의 자전거 학교.
안녕하세요. 마틴의 자전거 학교입니다. 오늘은 제가 왜 자전거 타는 것을 좋아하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네, 저는 지금 팔당대교 아래에 나와 있고 아침 운동을 나왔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전거 타는 것은 혼자서 할 수 있는 운동이라는 것이 저에게는 굉장히 매력적이었습니다. 제가 자전거 타는 거 말고도 배드민턴이나 탁구 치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, 그 운동들은 혼자서 하기엔 좀 어렵죠. 다른 사람과 시간을 정해서 또 특별한 장소에서 만나야 되는데, 그게 생각만큼 그렇게 쉽지 않더라고요. 대신에 자전거는 날씨만 좋다면 그러면 혼자서 자전거 챙겨서 집 근처를 한 바퀴 돌 수도 있고, 또 조금 먼 거리를 운동처럼 하는 것도 혼자서 아주 재미있게 할 수 있다는 것이 저에게는 정말 큰 매력이었습니다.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아침에 굉장히 일찍 일어나는 편이라서 주말 같은 경우에도 한 5시, 5시 반 정도에 일어나는 편입니다. 그리고 다른 식구들은 대체로 8시, 8시 반 정도에 일어나기 때문에 특히 토요일 아침 혼자서 일찍 일어나서 마땅히 할 만한 것들, 다른 것보다도 아침에 혼자서 자전거 타러 나가는 것이 그렇게 상쾌하고, 또 평소에 운동하러 이렇게 나갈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 토요일 아침에 자전거를 타는 것이 굉장히 큰 즐거움이었습니다. 그래서 꾸준히 매주 토요일 아침마다 혼자서 자전거를 타다 보니까 더 건강하게 되고 또 자전거에 재미를 많이 붙이게 된 것 같습니다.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 특별히 운동을 하기 위해서 시간을 내기가 어려운 분들은 자전거 타는 것을 한번 해보십시오. 자전거를 조금씩 타다 보면은 자전거의 매력에 푹 빠지게 될 것입니다.
자전거를 가르쳐야 하는 부모님들께 이 채널을 공유해 주십시오. 설명은 제가 하겠습니다.